세상에 이렇게 큰 게 있다니. 평생 처음 봤어요. 바지에 쏟아진 맥주를 닦아주던 그녀가 옷 위로 불쑥 튀어나온 내 것을 사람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큰 그걸 보고 낮게 신음했습니다. 그 말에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지만 그녀는 오히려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입술을 적셨어요. 우리 딸이 감당 못할 만도 하네. 얼마나 큰지 한번 제대로 봐볼까? 말이 끝나기 무섭게 바지를 벗기려는 그녀의 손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억눌려왔던 욕망이 뒤섞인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는 그녀의 얼굴은 이미 미소 어머니가 아니었어요. 본능에 몸을 맡긴 한 명의 성숙한 여자였죠. 단순한 실수처럼 보였던 그날 밤은 우리 인생을 뿌리째 뒤흔드는 시작이 되어버렸습니다. 말 그대로 거대한 것을 감당하지 못했던 스무 살 여자친구 미소와 갈등하던 내가 어째서 그녀의 어머니와 위험한 관계에 빠져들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그 모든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미안해. 내 이름은 대수. 올해 스물한 살이 됩니다. 겉모습은 평범한 젊은이일지 모르지만 나에겐 남에게 말할 수 없는 괴로운 비밀이 하나 있었어요. 남자에게는 축복일 수도 있겠지만 나에게는 고통이 되어버린 사람 평균을 한참 벗어나게 큰 내 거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그게 무슨 문제가 되겠냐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랐죠. 내 연인, 스무 살 미소는 나에게 무엇보다 소중한 첫사랑이었습니다. 처음 손을 잡았을 때의 가슴 두근거림, 처음 키스했을 때의 설렘, 그 모든 게 나를 행복하게 해줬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난 더 깊은 관계를 원하게 됐습니다. 문제는 거기서 시작됐죠. 처음 미소와 잠자리를 함께하려 했을 때 그녀는 세게 눈을 감으며 나한테 매달렸어요. 오빠, 이게 대체 뭐야? 사람 같지가 않아. 너무 아파서 절대 무리야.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가슴은 얼어붙었습니다. 사랑하는 여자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아서 바로 멈췄지만 멈출 때마다 내 자신이 남자가 아닌 것 같은 수치심이 밀려왔어요. 그 뒤로도 만날 때마다 같은 문제가 반복됐습니다. 혈기왕성한 청년인데 그녀에 대한 욕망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미소는 늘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오빠, 나랑 그런 거 하고 싶어서 사귀는 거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왜 그것만 요구해? 그 말에 나도 결국 목소리를 높이고 말았어요. 사랑하니까 더 가까워지고 싶은 거잖아. 그게 뭐가 나쁜데. 나도 미칠 것 같다고. 결국 우린 자주 다투게 됐습니다. 서로 사랑하는데 이해하지 못하고 원하는 게 달라서 늘 부딪히게 되는 거죠. 괴로웠어요. 술의 힘을 빌려 용기를 내보려고 한 적도 있었습니다. 취하면 감각이 둔해져서 혹시나 하는 희미한 기대를 품고요. 하지만 결과는 늘 똑같았어요. 미소는 눈물을 흘리며 날 거부했고 난 또다시 무너졌습니다. 그런 걸 반복하다 보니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이 깊어지기는커녕 오히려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미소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오빠, 우리 이제 그런 거 없이 지낼 순 없을까? 그냥 손잡고 키스하고. 그것만으로도 나는 충분히 행복한데. 그 말을 듣는 순간 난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매일 아침 속옷이 찢어질 정도로 부풀어 모르는 나에게 그건 너무나 잔인한 제안이었으니까요. 아, 나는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이대로는 우리가 끝나버릴 텐데. 그러던 어느 날 운명적인 만남이 있었습니다. 그날 미소를 집 앞까지 바래다주고 돌아서려는 바로 그 순간 현관 앞에 미소 어머니가 서 있었어요. 어머, 내가 미소 남자친구 대수구나. 이렇게 늦은 밤까지 데려다 줘서 수고했네. 그냥 보낼 순 없지. 들어와서 한잔하고 가면 안 되겠니? 괜찮지? 처음 뵙는 자리라 좀 당황스러웠지만 거절하는 것도 실례일 것 같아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동네 포장마차 작은 테이블에 셋이 마주 앉으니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평소엔 술을 거의 마시지 않는데 그날따라 분위기에 맞추려다 보니 금세 얼굴이 새빨개지더니 얼마 안 가 의자 등받이에도 기대지 못하고 쓰러져 버렸어요. 오빠, 머리 아파. 그 말과 동시에 미소는 테이블에 엎드려 잠들어 버렸습니다. 어머님은 걱정스럽게 미소를 내려다봤지만 곧 나를 향해 작게 웃었어요. 얘가 옛날부터 술을 못해서 말이야. 늘 이래. 우리끼리 마셔도 괜찮지. 이렇게 해서 미소가 옆에서 잠든 채로 나와 어머님 둘만 술잔을 나누게 됐습니다. 술 기운이 오를 무렵 어머님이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사실은 말이야. 난 열여덟에 미소를 낳았어. 아직 아무것도 몰랐던 때였지. 근데 믿음직하지 못했던 남편은 애 책임은 못 진다며 도망쳐 버렸어. 그 뒤로 여자 혼자 미소를 키우려고 정말 온갖 고생을 다 했지. 짧은 한숨이 섞인 그녀의 말에 난 순간 말문이 막혔어요. 미소 어머니니까 당연히 어른이고 의젓할 거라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나보다 겨우 열네 살 많은 아직 젊은 여자였던 거예요. 술 때문이었을까요? 젊을 때 모든 걸 희생하며 살아온 성숙한 여자의 모습이 유하게 내 시선을 끌었습니다. 난 시선을 피하며 말했어요. 정말 대단하세요. 혼자 아이를 키운다는 건 보통 일이 아닌데. 존경합니다. 존경이라니. 당치도 않아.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야. 다만 외로운 날이 더 많았지. 미소가 있었으니까 견딜 수 있었지만 그게 아니었으면 진작 무너졌을 거야. 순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녀는 내 연인의 어머니일 뿐 아니라 내 앞에 앉아 있는 건 그냥 외롭고 지친 한 명의 여자였어요. 잠시 후 미소가 몸을 흔들며 신음 같은 잠꼬대를 했습니다. 오빠, 나 집에 데려다줘. 난 급히 미소를 일으켜 포장마차를 나와 집으로 향했어요. 어머님도 함께 와서 문을 열어줬습니다. 깊이 잠든 미소를 방 침대에 눕히자 어머님이 날 바라보며 말했어요. 수고했어. 벌써 열한 시가 넘었네. 맥주나 한 캔 더 마시고 자고 가면 어때?
이렇게 한밤중에 혼자 가는 건 위험하잖아. 그렇게 해서 그날 밤 난 미소 어머니와 단둘이 거실에 앉아 맥주를 마시게 됐습니다. 어머님이 맥주를 한 모금 마시더니 나를 가만히 바라보며 말했어요. 있잖아. 요즘 미소랑 자주 싸운다던데. 무슨 일 있어? 난 잠시 대답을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술이 돌아오니까 자꾸 속마음을 털어놓고 싶어지더라고요. 사실 저희는 서로 사랑하는 건 진짜인데 중요한 부분에서 자꾸만 어긋나요. 전 더 가까워지고 싶은데 미소는 받아주질 않아요. 제게 그 말씀하신 대로 너무 커서 미소가 엄청 힘들어하거든요. 그 말이 나온 순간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어요. 미소 어머니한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니. 나 스스로도 믿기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은 생각보다 담담하게 듣고 있었습니다. 살짝 고개를 끄덕이더니 잔을 내려놓고 내 허벅지 위에 살며시 손을 얹었어요. 그랬구나. 내 엄청난 그것 때문에. 그래서 요즘 둘이 늘 목소리 높이며 힘들어했던 거구나. 허벅지를 부드럽게 어루만지는 그녀의 손길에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게 느껴졌어요. 순간 그 손을 뿌리쳐야 하나 싶었지만 그녀의 눈빛이 너무나 따뜻했던 거예요. 어머님이 낮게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나도 오래됐거든. 딸 남자친구 앞에서 이런 말 하는 게 어떨지 모르겠지만 사실 말이야. 여자도 오랫동안 그런 관계가 없으면 정말 외롭고 허전한 거야. 그 말에 내 입술은 바짝 말랐어요. 열여덟 배 아이를 낳고 남편한테 버림받고 참고 견디며 살아온 여자. 혼자가 아니라고 말하면서도 사실은 늘 혼자였던 그녀의 인생. 난 무의식 중에 시선을 돌리고 맥주를 단숨에 들이켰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여전히 내 허벅지를 쓰다듬고 있었어요. 그 작은 체온 하나가 비정상적으로 크게 느껴졌습니다. 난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저도 정말 미칠 것 같아요. 사랑하는데 마음은 더 깊은데 그걸 표현할 수가 없으니까 자꾸 싸우게 되고 결국 상처만 남아요. 어머님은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마치 내 마음을 꿰뚫듯이 말했어요. 우리 미소는 아직 남자 경험이 적어서 그런 거야. 대수 씨가 나쁜 게 아니야. 남자가 당신처럼 큰 건 좋은 거지. 틀림없어. 그 목소리엔 묘한 떨림이 느껴졌어요. 마치 그녀 자신도 억누를 수 없는 여자로서의 본능이 숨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바로 그때 어머님의 손이 미끄러져 내 바지 위에 맥주를 쏟아버린 거예요. 어머, 미안해. 손이 미끄러졌네. 어머님은 부엌에서 행주를 가져와 맥주에 젖은 바지를 닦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실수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녀의 손길이 점점 사타구니 쪽으로 향하더라고요. 난 심장이 두근거려서 말을 잃었습니다. 어머님이 일부러 바지 지퍼 위쪽을 감싸듯 닦아내는 느낌. 매일 아침 텐트를 치는 내 몸은 의식하지 못한 채 반응해버렸어요. 바지 위로 불쑥 튀어나온 거대한 게 드러나는 순간 어머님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한동안 정적이 흐르고 그녀의 목소리가 낮게 떨리며 새어나왔어요. 세상에 이렇게 큰 게 있다니. 평생 처음 봤어. 미소가 무리였던 것도 당연하네. 난 순간 얼굴이 불타는 것처럼 뜨거워져서 손으로 바지를 가리려 했지만 그녀는 지퍼 위에 손을 올려 그걸 막았어요. 그녀는 숨을 들이마시더니 입술을 적시며 말했습니다. 미소가 두려워했던 게 얼마나 큰지 한번 제대로 봐볼까. 그 순간 내 머릿속은 새하얗게 변했어요. 내가 듣고 있는 게 믿기지 않는 말이었거든요. 저, 우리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어머님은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바지 지퍼를 내리면서 속삭였습니다. 괜찮아. 미소는 취하면 누가 데려가도 눈치 못 채. 이 순간만은 나를 한 명의 여자로 대해줘. 그녀의 말 하나하나가 내 가슴을 찔러왔어요. 이건 분명히 잘못된 행동이었지만 동시에 내 안에서는 거부할 수 없는 욕망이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던 겁니다. 차가운 맥주 얼룩은 이미 잊혀졌고 방 안 공기는 숨 막힐 듯 뜨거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날 밤 우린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이성은 안 된다고 외쳤지만 술기운과 서로의 외로움이 우릴 멈출 수 없었어요. 그녀의 딸, 미소가 옆방에서 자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불길한 예감조차도 그 순간엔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숨을 고르고 그녀의 눈을 바라본 순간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다음 날 눈을 떴을 난 내 자신이 무서웠습니다. 나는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게다가 미소 어머니와 머릿속이 새하얘했어요. 하지만 그녀는 담담하게 말했어요. 후회하지 마. 어차피 시작된 거라면 그냥 받아들이자. 게다가 난 오히려 너무 커서 좋았어. 그 말에 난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어요. 머리로는 아니라고 외치는데 마음은 이미 그녀를 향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이후 우린 몰래 매일같이 사랑을 나누게 됐습니다. 오늘 밤 근처 모텔에서 만나자. 차 안에서라도. 괜찮아. 잠깐만이라도 보고 싶어. 서로를 피하려 해도 결국은 끌리듯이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한적한 모텔, 조용한 쇼핑센터 화장실, 그리고 경희 씨 차 뒷좌석. 장소가 바뀔 때마다 우리 사이의 열기는 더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하지만 난 늘 죄책감에 시달렸어요. 미소를 사랑한다고 믿으면서도 미소 어머니와 몸을 섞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경희 씨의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그 따뜻한 손길을 느낄 때마다 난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어요. 대수 씨, 이런 나라도 괜찮아. 난 그냥 당신에게 한 명의 여자로 있고 싶을 뿐이야. 난 눈을 감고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괜찮죠. 하루라도 못 보면 숨이 막힐 것 같아요. 우리 관계는 점점 깊어져만 갔어요. 아무한테도 들키지 않게, 아무한테도 걸리지 않게 숨죽이며 불을 지피듯 만난 뒤엔 후회하고 등을 돌리면 꼭 갈망하는 거죠. 그 모순이 우릴 망가뜨린다는 걸 알면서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난 자주 거울 앞에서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이게 사랑일까? 아니면 그냥 욕망? 이게 정말 내 선택인가? 아니면 단순한 착각일까? 하지만 대답은 늘 똑같았어요. 그녀를 보고 싶어 견딜 수가 없다. 그것뿐이었습니다. 그날도 난 경희 씨 집에 있었어요. 미소는 친구들이랑 경주로 여행 갔다고 했으니까 안심하고 있었죠. 밤늦게 전기 꺼진 집 안에서 우린 또다시 서로를 갈망하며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잘못됐다는 걸 알면서도 이미 우리 사이엔 돌이킬 수 없는 열기가 번져 있었어요. 대수 씨, 오늘은 아무도 없으니까 괜찮아. 경희 씨의 속삭임에 난 이성을 놓아버렸습니다. 방 안은 우리 둘의 거친 숨소리와 뜨겁게 달아오른 열기만 가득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린 거예요. 엄마, 다녀왔어. 미소 목소리였어요. 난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고 경희 씨의 눈동자도 순식간에 공포로 변했습니다. 문이 세차게 열리면서 침대 위에 있던 우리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 버렸어요. 미소는 눈을 크게 뜨고 한동안 말을 잃었다가 이내 떨리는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오빠, 우리 엄마랑 지금 뭐 하는 거야? 난 황급히 옷매무새를 가다듬으며 무릎을 꿇었어요. 미소야, 미안해. 제정신이 아니었어. 정말 미안해. 하지만 미소는 내 말을 듣지 않았어요. 미친 듯이 울부짖으며 방 안을 휘저었습니다. 거짓말이야. 오빠랑 우리 엄마가 둘 다 나를 배신한 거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녀의 울음소리는 비명에 가까웠어요. 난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변명할 자격조차 없다는 걸 알았거든요. 경희 씨도 눈물을 흘리며 다가가려 했지만 미소는 손을 뿌리치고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내게 가까이 오지 마. 엄마도 오빠도 다 싫어. 둘 다 죽을 때까지 용서 안 해. 그날 밤 모든 게 산산조각 났습니다. 미소는 집을 뛰쳐나갔고 난 멍하니 무릎 꿇은 채 앉아 있었어요. 경희 씨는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그 뒤로 난 술에 취해 거리를 헤매는 날이 많아졌어요. 마음이 무너진 채 아무 목적도 없이 그냥 하루하루를 흘려보냈습니다. 결국 난 군 입대를 선택했어요. 도망치듯이, 나 자신을 가두듯이 그렇게 모든 걸 잊으려 했던 겁니다. 군대 생활은 나에게 처벌이자 도피였어요. 매일 훈련에 몸을 맡기며 정신을 비우려 했지만 미소의 눈물과 경희 씨의 흔들리는 얼굴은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았어요. 몇 달이 흘러 제대했을 난 이미 예전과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엔 여전히 메울 수 없는 그림자가 남아 있었어요. 비가 쏟아지던 날, 그림자처럼 발걸음이 향한 곳은 경희 씨가 사는 서울 외곽 구도심이었습니다. 혹시 우연이라도 만나고 싶다고 바랐지만 내 마음 깊은 곳에서는 필연을 기대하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동네 슈퍼 앞에 무심코 줄을 서 있던 순간 저쪽에서 장바구니를 들고 걸어오는 한 여자가 눈에 들어왔어요. 바로 경희 씨였습니다. 세월이 흐른 만큼 그녀 얼굴엔 주름이 늘었지만 여전히 단정하고 그 눈빛은 따뜻했어요. 순간 내 심장은 터질 듯했고 발이 멈췄습니다. 나와 눈이 마주치자 그녀도 걸음을 멈췄어요. 한동안 침묵이 흐르고 그녀가 먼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대수 씨, 정말 오랜만이네요. 난 목이 메어 겨우 대답했어요. 네. 잘 지내셨어요? 우린 어색한 미소를 주고받으며 근처 카페에 앉게 됐습니다. 처음엔 서로 할 말을 찾지 못해 커피만 만지작거렸지만 긴 세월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어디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조금씩 이야기가 풀려나갔어요. 그때 우리는 서로의 몸만 너무 찾았던 것 같아요. 나도 많이 후회했어요. 경희 씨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엔 깊은 울림이 담겨 있었습니다. 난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저도 많이 생각했어요. 그게 사랑이었을까? 아니면 욕망이었을까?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알겠더라고요. 후회보다 그리움이 훨씬 더 크게 남았다는 걸. 경희 씨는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 다시 천천히 걸어볼래요? 이번엔 서두르지 말고 끝까지. 난 그 말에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이번엔 도망치면 안 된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날 우린 오랫동안 카페 창가에 앉아 있었어요. 세월이 만들어낸 거리를 천천히 메워가듯 조심스럽게 다시 서로에게 가까워져 갔던 거죠. 하지만 경희 씨와 함께 산다는 건 역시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우린 오랜만에 손을 잡고 걸을 때마다 행복했지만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할 거란 것도 알고 있었어요. 결국 가족들이 알게 된 순간 예상대로 세상은 우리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미소는 여전히 날 차갑게 피했고 날카로운 말을 쏟아냈어요. 오빠, 또 엄마한테 들러붙은 거야. 정말 끝까지 나를 두 번 죽일 작정이구나. 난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어요. 그 눈빛 속의 상처를 보면서도 이미 내 마음은 돌이킬 수 없는 곳까지 와 있었으니까요. 주변 사람들도 손가락질했습니다. 정신 나갔어. 너보다 열네 살이나 많고. 게다가 옛날 여자친구 엄마잖아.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받을 수 없었어요. 그럴 때마다 경희 씨는 내 손을 꽉 잡아줬습니다. 사람들 말에 흔들리지 마. 우리가 지켜야 할 건 우리 자신이야. 그 말이 나에게는 너무나 큰 힘이 됐어요. 난 용기를 내서 미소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미소야, 널 다치게 한 건 평생 가도 갚을 수 없어. 하지만 지금 내가 선택하는 건 내 엄마야. 죽을 때까지 날 미워해도 괜찮아. 그래도 난 이 사랑을 포기할 수 없어. 미소는 눈을 부릅뜨고 고개를 저었어요. 평생 용서 안 해. 하지만 오빠가 진심이라면 나중에 그 대가를 다 치르는 수밖. 그날 밤 난 오랜 고민 끝에 답을 냈습니다. 주변 시선, 가족의 반대, 뒷손가락질까지 전부 받아들인다 해도 결국 내가 지켜야 할 사람은 경희 씨라는 것. 경희 씨도 내게 말했어요. 나도 이제 숨지 않을 거예요. 여자로서도 엄마로서도 부족한 점이 많지만 당신과 함께라면 끝까지 당당하게 살고 싶어요. 그 순간 우린 오랫동안 서로를 꽉 껴안았습니다. 그렇게 우린 세상과 맞서기로 결심했어요. 두려움은 있었지만 이번엔 서로를 놓지 않겠다는 각오가 더 강했으니까요. 세월은 정말 빠른 것 같아요. 어느새 난 쉰다섯이 됐습니다. 젊을 때의 열정은 사라졌지만 그 대신 서로에게 기대는 따뜻함이 남았어요. 노을이 물든 공원 벤치에 나란히 앉아 있을 때 경희 씨가 내 손을 꽉 쥐며 말했어요. 대수 씨, 우리가 여기까지 함께할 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세상이 다 등을 돌렸어도 결국 남은 건 우리 둘뿐이었네요. 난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러게요. 우리가 견딘 건 세상이 아니라 서로였어요. 욕망으로 시작했다 해도 결국은 책임과 사랑으로 이어져 온 게 우리 길이었죠. 우린 처음 만났던 그날 밤 장면을 함께 떠올렸어요. 맥주가 쏟아진 황급했던 순간. 그 작은 사고가 우리 인생을 뿌리째 뒤흔들 줄 누가 알았겠어요. 잘못된 만남이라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지금 우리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경희 씨가 날 바라봤어요. 늦게 핀 꽃이 향이 깊다잖아요. 우리 인생도 딱 그래요. 남들보다 늦었지만 그만큼 진하게 사랑했으니까. 난 고개를 끄덕이며 속으로 확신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건 결국 진심이라는 것. 여러분, 사랑은 때때로 잘못된 문을 통해 시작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길 끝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욕망은 불이 되어 꺼지기도 하고 책임이라는 빛이 되어 오래도록 따뜻하게 남기도 하는 거예요. 난 쉰다섯이 되어 고백합니다. 사랑은 나이를 가리지 않아요. 어떤 파란을 넘어서도 진심은 남습니다. 너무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언젠가 여러분 앞에도 흔들리지 않는 진짜 사랑이 찾아올 테니까요. 서로를 바라보는 그 순간, 과거 세월의 고통과 눈물은 모두 사라지고 남은 건 오직 우리 둘 사이의 따뜻한 온기뿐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